연금 없으면 노후는 끝이다. 이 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마치 연금이 없으면 당장 굶어 죽을 것처럼 들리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퇴직을 앞두고 연금을 가장 큰 걱정거리로 꼽습니다. 퇴직하고 매달 꼬박꼬박 들어올 소득이 없다고 생각하니 불안한 게 당연하죠. 그런데 여기 연금 없이도 자신 있게 퇴직을 선택한 오십이 세 남성이 있습니다. 남들보다 조금 일찍 퇴직했지만 그는 지금 연금 없어도 괜찮다고 말합니다. 비결이 뭘까요? 이 글에서는 연금 없이도 은퇴 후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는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누군가는 퇴직 후 막막한 현실 속에서 불안에 떠는데 어떤 사람은 단 하나의 전략으로 경제적 자유를 누립니다. 그 차이가 뭘까요? 진짜 중요한 건 연금이 아니라 소득 시스템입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풀어드릴게요. 퇴직 후 연금 없이 사는 전략 핵심은 소득 구조 만들기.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하나 있어요. 노후엔 무조건 연금이 필요하다. 물론 연금이 있으면 든든하죠. 하지만 문제는 국민연금이든 공무원연금이든 현실적으로 생활비를 감당하기엔 턱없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럼 해답은? 내가 직접 만드는 수동소득, 다시 말해 자동으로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갖추는 것입니다. 그가 선택한 단 하나의 전략, 배당 기반 포트폴리오. 오십이 세에 퇴직한 김영수 가명 씨는 오랜 기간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매년 일정 금액을 고배당 이티에프와 우량 배당주에 분산 투자해왔어요. 그가 선택한 전략은 단순합니다. 원금을 깎아 쓰지 않고 배당으로만 생활비 충당. 국내 해외 배당 자산으로 분산하여 환율세금 리스크 관리. 절약이 아닌 현금 흐름 확보 중심의 은퇴 준비. 연금은 결국 국가가 운영하는 펀드일 뿐이에요. 내가 만든 포트폴리오도 일종의 연금이죠. 차이는 내가 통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례 일. 퇴직 오 년 전부터 매달 백만 원 배당 목표로 준비했어요. 김영수 씨는 마흔일곱 세부터 본격적으로 배당 자산을 늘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한 달에 고작 이십만 원 배당밖에 안 나왔지만 매달 추가 적립하면서 오 년 만에 월 배당 백만 원을 달성했어요. 이 정도면 기본 생활비는 커버가 되죠. 처음엔 남들처럼 펀드 사고 주식도 단타로 해봤는데 정신만 피폐해지더라고요. 그러다 배당 투자로 방향을 완전히 바꿨어요. 시세에 신경 쓰지 않고 배당금으로 매달 월급 받듯 사는 게 저한테 딱 맞았죠. 그는 생활비를 배당으로 해결할 수 있느냐를 기준으로 은퇴 타이밍을 정했고 그렇게 오십이 세에 과감하게 퇴직을 선택했죠. 사례 이. 지금도 하루 일 시간은 투자 공부해요. 그게 나의 생존 전략이에요. 퇴직 후에도 김 씨는 투자 공부를 멈추지 않았어요. 그는 말합니다. 배당 투자는 단순해 보여도 기업 분석과 이티에프 구조를 이해하는 건 여전히 중요해요.
공부 안 하면 배당 컷 깜배당 맞을 수도 있고요. 실제로 그는 미국 리츠 부동산 투자 신탁 투자로 안정적인 배당을 받다가 이천이십삼 년 미국 금리 급등기에 일부 리츠가 배당을 줄이는 걸 보고 일부 포트폴리오를 방어형 고배당 이티에프로 rebalancing했어요. 이처럼 퇴직 후에도 투자에 대한 꾸준한 관심과 업데이트가 그의 전략을 지속 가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례 삼. 건보료 부담도 배당 투자로 해결했어요. 퇴직 후 직장 가입자에서 지역 가입자로 전환되면 건강보험료가 갑자기 확 늘어나죠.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못 버텨서 다시 일을 찾기도 해요. 그런데 김 씨는 배당 전략 하나로 건보료 부담도 줄이는 구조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배당소득은 금융소득 이천만 원 이하까지는 건강보험료 산정에서 제외. 지분 분산 부인과 자녀 명의로 일부 자산 이전에 건강보험료 부담 최소화. 퇴직하고 건보료 폭탄 맞을 뻔했는데 이 전략 덕분에 월 십만 원 이하로 유지했어요. 이게 바로 조기 퇴직의 핵심이죠. 줄일 수 있는 비용은 최대한 줄이고 들어오는 돈은 자동화. 핵심 요약. 연금보다 더 중요한 나만의 현금 흐름 시스템. 김 씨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 퇴직 후 연금이 없어도 괜찮으려면 다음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전략 항목 설명. 수동소득 확보 배당, 임대료, 저작권료 등 노동 없이 들어오는 돈을 만들 것. 리스크 분산 국내외 분산, 업종 분산, 자산군 분산 예 배당주 리츠 채권형 이티에프. 세금 및 건강보험료 전략 금융소득 종합과세건보료 산정 기준을 이해하고 구조적으로 대응할 것. 이 구조가 갖춰지면 연금 없어도 마음 편하게 퇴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천오십 대라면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준비할 수 있어요. 마무리하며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다. 김 씨는 말합니다. 연금은 시간 싸움이에요. 젊을 때는 필요성을 못 느끼고 나이 들면 늦어요. 하지만 내 손으로 만드는 배당소득은 지금부터라도 시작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퇴직을 앞두고 불안해합니다. 연금이 부족할까봐, 생활비가 막막할까봐. 하지만 중요한 건 국가가 주는 돈이 아니라 내가 만드는 구조입니다. 오십이 세 퇴직자의 이 한마디 기억해두세요. 연금 없어도 괜찮아요. 대신 나만의 소득 시스템은 꼭 있어야죠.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은퇴 준비에 작은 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